월요 초대석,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달라스 한인회 장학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정숙희 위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Thanksgiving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덕분에 잘 지내고 잘 보내셨나요?
예, 너무 많이 먹어서 다이어트
우리 아까 명기 씨도 오프닝에 그랬는데.
네.
걱정했는데.
<laughs>
<laughs>
<laughs> 배가 너무 막 숨이 안 쉬절 때까지 먹어가지고요.
네네.
조금 거북한 기분이 있었기는 하는데 그래도 가족들하고 함께 이렇게 모였다는데 큰 의의가 있었겠죠.
그쵸. 네.
아, 바쁘시다는 소문이 많이 있던데요, 위원장님.
워낙 일을 많이 하시니까.
<laughs>
그렇죠. 2017년 하반기 장학생 모집 광고가 떴더라고요.
네.
예, 좀 듣고 싶습니다. 세부적으로.
네. 저희들이 지금 하반기 27, 2017년에 마지막이에요. 지금 이거 네 번째예요.
네네, 분기마다
네 번째.
예, 분기마다 해서
했었으니까요.
네.
1년에 두 번씩 했어요, 상반기.
예.
근데 지금으로서 2016년도에는 우리가 22명을 줬어요. 한 사람당 1,000불씩.
아, 예.
그리고 작년, 우리 올해 상반기 때 10명을 줘서 32,000이 나갔어요, 지금.
오, 네.
아, 네.
저희들은 10명이라고 했지만 이제 심사를 하다 보면은 동점인 경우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는 떨어뜨릴 수 없다. 그래서 한인 회장님께서 그러면은 11명을 주자. 그래서 작년에는 그렇게 했고요.
아.
네.
네.
올해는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가 지금 네 번째 마지막이에요.
네.
그래서 더욱 더 신중히 하려고 원래는 저희들이 12월 30일 날 마감을 했어야 돼요. 한다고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우리 아시다시피 한인 회장님 너무 행사가 10월부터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저희들이 광고할 시간이
<laughs>
아,
없었어요.
네, 맞아.
그랬군요.
이벤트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많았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12월 8일까지 연기를 했습니다.
오.
등록 마감을.
아, 조금 더 연장했네요.
네.
네, 그걸 좀 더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원래는 11월 말까지 마감할 예정이었는데 12월 8일,
네.
8일까지.
까지 연장을 했습니다.
8일간을 더 연장해서 접수를 받으시는 것이 오늘 또 이렇게 홍보하시는 계기가 됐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네요.
네네.
이번 34대 달라스 한인회에서 이번이 마지막 장학 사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동안 보람되고 뜻깊은 일이 많으셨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저희들이 원래 한인회에서 이때까지 이렇게 장학금을 준 건 처음이었어요.
네.
우리 34대 유석천 회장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또 다른 데서 제가 다른 커뮤니티 있을 때는 아시안 챔버 같은 경우에는 500불씩 장학금을 줘요.
네.
근데
아.
네네.
1,000불씩 드리는 거는 진짜 대단하셨어요.
하기는 34대 회장으로 취임하시면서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예,
교육에 대해서
음.
엄청이 많이 신경을 쓰셨어요.
분명히 신경 많이 쓰겠다 했던 그 결과물이 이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때 선거 공약으로 내놓으신 거를 지금 마감을 거진 다 많이 했어요.
네, 그러시네.
아, 요정의 미를 걷고 계시는
아, 그렇죠.
네.
또 언행일치라는 게 진짜 이런 데서 나타나는 게
중이시군요. 그렇죠. <laughs>
<laughs>
아닌가?
아, 궁금한데 이제 상반기 때 만약에 뽑혔던 장학생 명단에 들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때 다시 신청을 할 수는 없겠어요, 그러면?
신청을 할 수는 있는데요.
네.
한번 타신 분은 저희들이 더 넓게 다른
예.
그렇죠.
분한테 기회를 드리려고, 네.
기회를.
그러니까 2016년, 2017년에 한인 사회에서 장학금을 받으신 분은 저희들이 제외를 하고 있어요.
그쵸. 음음.
네, 왜냐하면
아하.
네.
사실은 뭐 어려운 사람이 한두 명이겠어요.
그렇죠.
네.
특정인에만 자꾸 가는 것보다는 넓은 의미에서
네.
그쵸.
골고루 혜택이 가는 게 좋을 테니까
예.
네.
그거는 이제 그런 취지가 맞겠고.
그렇죠. 그런 룰이나 선발 기준, 요강 이런 것들을 잘 숙지하는 게 도움이 되겠네요.
네네.
그 부분을 좀 하반기 장학생 선발에 선발 기준이나 요강이 있을까요?
있죠.
아.
네.
<laughs> 요망이 많은데 저희들 포스터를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뭐뭐를 원하는지 우리 코리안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보지만 제가 잠깐은 자기들이 신청서, 네,
아하. 신청서.
네.
그리고 자기의 resume, 그 다음에 추천서, 네.
네. 추천서요. 추천서는 많을수록 좋나요?
추천서 아니에요. 공신력 있는 한인 사회의 단체에
단체.
음.
그랬는데 사실은 단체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한인은 10만 명이 되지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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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저희들이 그랬어요. 교회 목사님이나
아하.
네네네.
아니면은 학교 선생님이나 그렇게 꼭 굳이 단체장한테 받지는 않아도 됩니다.
네. 음음.
그러면 자기를 잘 아는 사람한테 추천서를 받아야 되지 그냥 어떤 분 보니까 그거는 해야 되니까 누가 한글을 그냥 카피해 갖고 오신 분도 있었어요.
아, 네. 음. 추천서를.
그래서
어머나.
아.
그런 사람은 아예 제외가 됩니다. 그걸 아셔야
아,
네네.
돼.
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지금 여기서 기준에는
<laughs>
네.
단체장 이런 단체에서의 그 추천서를 원하지만은 꼭
네.
음.
단체라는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는 무슨 무슨 회 뭐 이거보다도 예,
네.
그거보다도 네.
교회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봉사했던 곳의 어떤
네. 네.
그렇죠.
팀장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 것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인정만 되면 되는 거니까.
아니면 네. 네. 아니면 본인이 그 파트타임으로 일을 했었던 사장님도 괜찮을까요?
네. 아우 예. 보스한테도 받아도 좋고요.
아하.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네.
본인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사람에게. 네.
왜냐하면 모르는 사람이 써주는 것보다는 아는 사람이 학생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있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걸 원하고요.
아.
단체장보다는.
네.
그리고 또 얘들이 신청하면은 요번에는 예체능 우리가 2017년에는 예체능과 특기생을 하기로 했어요.
아, 예.
아, 요번에 중점은
예.
중점이?
지난 예, 20 장 상반기 때도 그랬지만 그때 상반기 때 골프 선수를 하나 줬어요.
예체능계.
아, 네네.
네네.
엄청이 고마워하셨고
아하.
네.
1,000불이라는 돈이 정말 그 예체능 돈이 많이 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지만 그런 게 있으니까 우리가 예체능으로 오픈했어요.
음.
거기뿐만 아니고 음악, 미술 전부 다.
아, 그러니까 이제 다 망라가 된 거죠.
네네.
꼭 뭐
네네.
네.
공부만 잘한다고 주는 게
네, 맞습니다.
네.
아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의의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쯤 다니다 보면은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알바,
네네.
네.
파트타임 잡을 좀 가질 수 있잖아요.
네네.
네.
그 일하시는 분들이 아우 정말 저 친구 열심히 일하는데
네.
성실하군.
이런 그렇죠.
그거는 네, 그럼 추천해 줄 수 있죠.
네.
추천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런 게 진짜 의미가 있다고 좀 생각이 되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또 자격이 있죠.
맞습니다.
한인으로서 올해에 졸업 예정자,
졸업 예정자.
아, 졸업 예정자.
예정자, 그럼
네.
네네.
대학생, 유학생, 일반인.
대학생. 아, 유학생도요? 일반인.
작년에는 저희들이 전도사를 한번 드렸어요.
아,
아, 네.
결혼하신 분이 일반인도인데 그래도 그분은 교회 쪽으로 일을 하시는데 너무 지금 어려운 그 상황을 굉장히 에세이를 잘 쓰셨어요.
일반인들도 어려운 어려운
아, 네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보는 게 성적표도 보고요.
네.
에세이도 보고 그러니까 그걸 잘 진실성 있게 그건
네. 네.
네네네.
어떤 분은 똑같은 걸 두 개 친구 친구끼리 보고 했는지 그런 것도 있거든요.
<laughs> 경험이 둘이 똑같아.
그런 거는 예, 예.
예.
그런 사람들은 아예 우리가 제외를 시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아.
네.
뭐 형편이 어렵고
네.
네.
자금이 필요하시는 분은 많아서 신청을 하시는데 좀 너무 형식적으로 흐르는 경우 이런 부분에
네. 맞아요.
네.
대해서는 조금 지양해 주셨으면.
네네.
그러니까
진실성이 있어야
진실성이
또 이제
된다.
있어야 된다.
그 글을 읽고 에세이를 읽다 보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그럼요.
근데 우리가 차세대를 육성하기 위해서 자기 꿈나무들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장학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 장학금이 이제 그 추천하신 분도 그렇고 쓰는 학생들도 그렇고 정확해야 돼요.
걸 느껴지는데.
네.
우리가 재산을 보고 뭐 돈 많다고 안 해주고 공부 잘한다고 주고 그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카테고리가 몇 개가 있는데 더해서 이제 점수를 매겨요.
네.
근데 어떤 분 한국 분들은 아, 내가 형편이 이래서 뭐 한다는 거 굉장히 꺼려하셔요.
그거 부끄러워할 일이
아, 예.
부끄러워할 일이 아닌데요.
아닌데 본인 잘못이
네.
그리고 저희들이 그걸 다 일일이 다 기억은 못해요.
아니잖아요.
네.
그걸 읽을 때는 알겠지만 뭐 제가 직접 뭐
음흠.
그걸 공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고
네.
그럼요.
그거 하시는 분이 한 네다섯 명 되니까 누가 누구 거를 갖고 있는지도 몰라요.
모르고
아.
네.
비밀이 지켜지고.
그런데 네. 그렇지만 왜 외국 사람들 학생들을 보면 멕시칸 같은 Spanish나 이렇게 보면 우리 가족은 엄마 아버지는 초등학교도 졸업 못했다.
네. 음. 음.
하지만 내가 우리 이 가정에서 내가 제일 맏이다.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나는 대학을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런 도움이 필요하다.
음. 음.
네네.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99%가
그렇죠.
네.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도 내 형편에 우리가 그걸 그냥 좀 보고 좀 가산점을 더 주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숙지하고 또 이제 W9 폼 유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작성하는데 하자가 없는 사람이 신청을 해야 돼요.
네.
네네.
아 예.
네.
그렇겠죠.
음.
왜냐하면 대학생도 학교에서 뭐 캐프테리아 일을 해도 소셜 시큐리티를 줘요.
아 네.
네네.
학교에서는 그것만 있으면 자기들이 해갖고 할 수 있어요.
아 예.
음흠.
근데 아예 겁나고 안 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먼저 겁을 먹는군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게 참 뭐 많이도 들어오지만 하고 싶은 사람 많이 오지만 그런 사람들이 좀 나타나면 우리가 더 그쪽으로 더 포커스를 되도록이면 좀 많이 보는 쪽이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렇게 신청서를 낼 때 약간의 유의사항 또 그리고 진솔된 표현을 해 줬으면 하는 마음
네. 네. 네.
그렇죠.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특별히 뭐 더 이렇게
네.
음.
신청하실 분들한테 하실 말씀이 좀 있으신가요?
음음.
신청을 하실 때 마감 날짜를 꼭 지키셔야 합니다.
아, 마감 날짜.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 어플리케이션을 우리가 신청하는 게 뭐 뭐 뭐 있잖아요. 신청서, resume 다. 그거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한꺼번에 같이 보내시라고.
아 네네.
네네. 뭐 이것 따로 저것 따로 해서는 안 되고.
이것 따로. 그러면은
음.
서류 미비로.
이게 한번 빠지면 서류 미비가 빠지면 엄청 시간이 우리
Delay 되죠.
그렇죠.
시청이나 우리 어플리케이션 내면 그렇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요번에 올 때는 완전 한꺼번에 또 성적 증명서까지.
네. 음.
네.
왜냐면 그거 안 내는 사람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거 성적 좋고 나쁘고는 우리는 조금 가산점은 되겠죠.
네.
공부 잘하면.
으흠.
그렇지만 예능하는 사람은 공부를 남들처럼 A honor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왜냐하면 공부 시간을 쪼개서 예능을 해야 되니까.
음흠.
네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요번에는 예체능에서 지난번에는 state 이상 상탄 레코드를 증명서를 보여달라 그랬는데 요번에는 우리가 early decision 이렇게 미술 뭐 이렇게 뮤직들을 예체능 쪽에 미리 해갖고 받는 학교 그 허가증이 있어요.
아 네. 예체능 쪽. 네.
네.
그런 걸 이렇게 갖고 와도 오케이. 그런 거 카피도
네.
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 방송 들으면서 또 뭐 늦게 들으신 분들이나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다 상세히 설명이 돼 있죠.
아 예. 음.
네네.
네.
네. www.thedallaskorea.com.
네.
음.
네, thedallaskorea.com 쉽습니다.
네네.
예.
일로 들어가시면 한인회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네.
네.
상세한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 웹사이트를 방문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마감 날짜를 꼭 지켜 주셔야 되고 예.
그거는 꼭 필요한 거죠.
네.
서류가 미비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그거 두 가지만 일단 잘 지켜 주면 되겠네요.
않도록. 예. 네, 잘 지켜주시고 또 만약에 엑스트라 포인트를 필요하시는 분은 한인 사회에 volunteer 하신 분들
네. 네.
네.
아하.
그걸 꼭 넣으셔야 가산점이 됩니다.
네, 뭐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아, 그러겠네요.
네네.
예.
미주체전이나 뭐 코리안 페스티벌 같은 데
페스티벌 특히.
페스티벌 같은
참여해서
네.
때.
봉사 활동을 했던 이런 또
네.
네.
가산점으로 작용한다.
네,
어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에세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
네.
근데 한국 커뮤니티에 대해서 쓰라 하니까 아이들이 이거 한국말로 써야 되는지 영어로 써야 되는지 고민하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겠네요. 예.
그래서 영어든 한국이든 편한 자기들이 편한 대로 쓰시고
한글이든
네.
그다음에 우리 요번에 Asian Korean Festival 했잖아요.
네.
네네.
거기에 대해서 써도 괜찮을 것
아, 네네.
어허.
같아요.
한국 커뮤니티에 관련된 사항이면 된다.
몇 네.
관련된 사항이면 다 되고
네.
몇 장 정도면 좋을까요?
또 예?
레터 사이즈로 몇 장 정도면 좋을까요?
아, 그렇게 많이는 뭐 한 장?
한 장.
한 장 내지 한 장
네, 한 장, 두 장,
음흠.
반 정도.
한 장 반 정도.
네네.
그렇게 뭐 두 장, 세 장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하.
여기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심플하게 하더라도 내가 진짜 이렇게 봐서 우리 한인 사회가 이제 앞으로
다행이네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네.
음흠.
예, 그것과 또 어떤 분은 자기가 꼭 이 스칼러십을 첨부를 받았으면 좋겠다. 거기에 대한 절절한
네.
이유.
음흠.
얘기를 이후 그걸 써도 괜찮다.
아,
네.
그렇게
예.
자유롭게.
자유롭게 자기가 펼치고 싶은 걸 좀 다 적어 갖고 우리를 이해 감동시키면 더 좋지
음흠. 아. 네.
네.
않을까.
그렇죠.
<laughs> 네.
본인의 좀 미래의 꿈이라든지
그렇죠.
네.
이런 걸 실현하기 위해서 뭐 노력하겠다.
맞습니다. 네.
어떤
네네.
그쵸.
면에서.
네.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함께 공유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러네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저희 돌아왔습니다. 오늘 월요 초대석 시간에는 달라스 한인회 장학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정숙희 위원장님과 함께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노래 어떠셨어요, 위원장님?
너무 좋았어요.
<laughs> 감성이 막 돋우는 그런 노래였죠.
<laughs> 네.
가을에 딱 맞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그동안 한인회에서 장학사업이 없었었는데 34대 한인회에서 장학사업을 처음 추진해서 시행한 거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 배경과 이유가 궁금한데요.
배경은 34대 유석찬 회장님께서 선거 공약으로 내놓으셨던 거예요.
아하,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첫 번째가 함께하는 동포사회, 그리고 차세대 육영사업, 그다음에 지역사회에 우리 한인들이 나가는 리드가 필요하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장학금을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꿈나무들이 꿈을 펼 수 있도록 내가 조금은 지금 바닥 한 걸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다 하셔서 시작한 사업입니다.
네.
네.
첫 삽을 뜨신 거네요.
<laughs> 자, 그러면
네네.
<laughs> 네.
이제 34대에 처음 시작했었는데
네.
네.
이제 사실은 회장님의 임기가 금년 말 아니겠습니까?
네. 그게
새로운 회장님이 나오실 텐데 어떻게 계속 이어질 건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걸 많이 궁금해하세요.
맞습니다. 저도 그거를 굉장히 많이 전화를 받아요.
예.
네네.
그렇지만 이제 한인 회장님이 2년 여분 말기니까 다시는 재임을 안 하신다고 선언을 하셨고,
<laughs> 선언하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예.
그렇죠.
근데 앞으로 이제 35대 한인회 지금 아직 회장이 없어서 지금 이사회로, 예, 이사회에서 결정을 하면 아무래도 새로 오시는 35대 회장님께서 아마 잘 생각해서 그분의 뜻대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직 결정이 안 되셨죠? 네. <laughs> 그렇겠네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장학 사업을 펼치셨는데 이로 인해서 뭐 변화된 거라든지 어떤 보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죠.
네.
네.
저희들이 시작을 하고 그전에도 교회에서는 이렇게 각 교회마다 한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요즘은 한인 사회에 이렇게 많은 장학금이 나오게 돼서 너무나 잘된 일이죠.
아.
고마운 일이고 우리가 먼저 시작을 했지만
네.
네네.
그래도 이제 각 뭐 CPA Association도 하시고 여러 군데서 많이 지금 장학 사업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
아, 이 장학 사업이 확산이 되는 무드군요.
네. 굉장히 확산이 됐어요. 그것이 참 좋은 결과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들이 한인 학생들만 주는 게 아니고 우리 아시다시피 상공회하고 합쳐서 그 캐롤턴 경찰서, 소방서, 예, 그거하고
그렇죠, 그렇죠.
아.
달라스 경찰서도 하고 근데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각 교회고 어디고 많이 더 장학 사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네. 또 하기는 여기 현지 주류 사회에 아까 얘기했던 그 소방이라든지 경찰
네.
네.
자녀들에게 주는 거는 주류 사회에 연결되는 끈도 되고
그렇죠.
네.
우리 한국 커뮤니티를 알리는 기회도 되고 굉장히 보람 있는 일로 확산되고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많은 그 장학생들을 선발했는데 혹시라도 기억에 남는 학생들이 있었을까요?
<laughs> 많죠. 저희들이 이때까지 32명을 했는데 <laughs> 그중에 2016년도에 받은 학생이 하나 있어요.
예.
저희들이 이거는 꼭 장학금은 학교 등록비나 책값에나 그런 데 쓰시기를 원합니다 했는데 그분이 이제, 예, 그 학생이 작년에 와서 우리한테 그걸 했어요.
네.
하반기 때 이제 선배 타신 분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를 불렀더니 <laughs> 자기는 원하는 대로 학교를 가고 싶었는데 형편상 못 가지고 못 가서 자기는 그 돈을 어떤 학생은 그 돈을 옷을 샀다고 식당 가서 밥을 먹었다고.
아.
근데 자기는 여기서 시키는 대로 커뮤니티 칼리지 등록금을 냈다고.
등록금에 포대.
등록금을 냈다.
아하.
네, 그래서 아, 우리가 박수치고 너무나
<laughs>
<laughs>
착한 학생이다. 뭐 말 안 해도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음.
예, 근데 이 장학금을 받으면 꼭 거기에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참 그게 기억이 남네요.
음. 아.
학생이.
아무래도 이렇게 학업에 도움되게끔 이런 취지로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네.
네.
수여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거기에 맞게 쓰는 게 또 학생 받은 사람의 도리라고 생각이
예.
그렇죠.
되는데요.
그런데다가
<laughs>
네.
이렇게 줄 때는 이렇게 자기를 피력해 가지고 온갖 이렇게 정성을 기울여서 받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나중에 제가 이걸 이렇게 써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 편지나 방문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학생은 특히나가 '아, 내가 이래서 이런 아이들에게 주는 가치적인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네. 그쵸. 편지도 우리는 몇 장 받았어요.
네. 뭐
네.
너무 감사해요.
감사의 편지도 보내오고.
편지.
음.
그 돈이 1,000불이 뭐 많다면 많고 적으면 뭐 돈 많은 사람들은 그게 별돈이 아니지만 학생들한테 1,000불이면 굉장한 겁니다.
아니 꼭 필요한
그렇죠.
네.
사람에게는
네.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학교 가는데 뭐 전부 서플라이를 살 게도 많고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너무나 많은 도움을 줬다고 고맙다는
그러니까 요번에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예체능
음.
네.
특기자들한테도 사실 그분들은 조금 더
네.
더 필요하죠.
필요한 입장일 거란 말이죠.
네.
레슨도 받아야 하지요.
네 네.
뭐 또 뭐 값비싼 소모품도 있어 구입해야 되고 그러니까.
악기도 다뤄야 되니까요. 또 어디 콩쿠르라도 나가려면 진짜 예 경비가 보통 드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음음.
그런 것 등등으로 하여튼 요번에 이제 2년 차 마무리해 가는데 12월 8일까지 신청을 받고 나서 마무리를 또 잘 하시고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느 분이 한인회장으로 새롭게 되시더라도 이런 사업은 꾸준히 이어갔으면 하는
네.
예.
바람은
그런
네.
우리 한인 커뮤니티 누구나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바람입니다. 그래요. 네, 첫 삽을 잘 떠 주셨으니까 아마
네, 그런.
네.
그 바톤이 잘 연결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바라 봅니다.
그렇게 돼야 되겠죠?
네.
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또 뭐 우리 학생들에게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시면.
당부의 말씀?
제가 저기 어플리케이션 쓸 때
네. 네.
네.
아까 제가 부탁한 그 진실성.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돈이 없다고 그거에 대해서 안 쓰고 그러지 마시고
네네.
음.
모든 걸 성적표도 내가 다 A 플러스를 못 받았는데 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네.
네네.
우리가 가산점은 참고 사항이니까
참고사항이니까.
네.
특히 예체능 같은 경우는 우리 다 그런 거를 숙지를 하고 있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 겁내지 마시고 예,
걱정 말고.
<laughs> 네.
내시고 예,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바쁘신 가운데 또 이렇게 보람찬 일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아 네. 네. 이렇게 시간 네.
아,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주 너무 청산유수시라서요.
<laughs>
후딱 시간이 갔네요. 아 정말 감사하고요.
네.
위원장님 조심해서 돌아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 기회를 갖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